예, 오늘 말씀은 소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소제는 곡식을 드리는 제사로 히브리어로 미나, 선물, 또 감사, 헌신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헌신을 표현하는 소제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소제는 5대 제사, 번제, 화목제, 소제, 속건제, 속죄제 중 유일하게 피를 흘려 이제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제사는 이제 피 흘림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피 흘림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가 됩니다. 그래서 소제는 이제 번제나 화목제, 속건제와 함께 이 피 제사와 함께 드렸습니다. 본문은 소제를 드리는 이제 5가지 방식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첫째, 이제 고운 가루를 드리는 소제. 두 번째, 이제 화덕에 굽는 소제. 세 번째, 이제 철판에 붙이는 소제. 네 번째, 냄비에 구워서 드리는 소제. 다섯째, 첫 이삭을 볶고 찢어서 드리는 소제입니다. 1절에서 3절 이제 고운 가루로 드리는 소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소제를 드리는 날이면 각자 집에서 고운 가루를 정성껏 준비합니다. 흠없는 밀과 이제 보리를 선별하고 채를 통해 곡물에 섞인 풀과 그리고 외피를 바깥 껍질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바깥 껍질을 이제 벗기고 곡식을 이제 맷돌질과 이제 절구로 해서 이제 잘게 이제 빻으면 이제 가루가 만들어집니다. 빻은 가루를 이제 채를 통해서 한 번 더 이제 걸르면 이물질 등이 이제 제거되고 완전히 제거되는데, 그러면 이제 정제된 흰 고운 가루가 만들어집니다. 고운 가루가 다 만들어지면은 올리브 기름을 붓고 유향과 함께 제사장에게 가져갑니다. 제사장은 이제 기름을 부은 고운 가루 한 움큼을 취하고 유향과 번제물과 이제 소제 기념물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번제단에 이제 번제물을 태우고 그 다음에 이제 소제 기념물을 태웁니다. 소제 기념물을 태울 때 이게 한 번에 던져서 태우는 게 아니라 유향과 함께 이제 서서히 태웠고, 이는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은 소제물은 이제 아론과 이제 그의 아들들 제사장에게 돌려갔습니다. 소제는 이제 하나님께 바쳐진 이제 거룩한 예물입니다. 기념물로 불태워드린 소제만 하나님께 거룩한 소제물이 아니라 예물이 아니라 나머지 소제물도 거룩한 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거룩한 예물을 주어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었습니다.
4절부터 10절까지는 구운 것, 익힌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릴 때 지켜야 하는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굽는 방법에 따라 어떻게 예물을 드려야 하는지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4절, 화덕은 당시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가정용 요리 기구입니다. 땅에 이제 구멍을 파고 그 구멍에 화덕을 고정시키고 빵을 구웠습니다. 전통적으로 빵을 구울 때는 미리 이제 누룩을 넣어서 만든 반죽과 밀가루와 이제 물을 섞어서 이제 반죽을 만듭니다. 그러면은 반죽을 구우면 크게 부푸는데 이를 유교병이라 불렀습니다. 이와 달리 무교병은 단순히 밀가루에 이제 물만 붓고 이제 반죽하는 떡을 말합니다. 무교병을 구우면은 둥글고 얇게 이제 구운 이제 무교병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무교전병은 얇게 반죽을 펴서 기름을 바른 전병입니다. 하나님은 구운 것으로 소제를 드릴 때 유교병이 아닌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으로 이제 드리라고 했습니다. 5절, 철판은 이제 새로 만들어진 납작한 철판입니다. 돌 3개를 얹고 철판을 그 위에 올라 이제 만들었습니다. 예전 개역 개정에는 번철이라고도 했습니다. 번철은 떡이나 과자를 굽거나 또 고기를 굽거나 전을 부칠 때 사용했습니다. 고운 가루에 이제 물을 넣고 이제 기름을 넣고 밀가루와 함께 이제 반죽을 합니다. 밀가루를 반죽할 때 기름을 넣는 이유는 반죽을 부드럽게 하고 풍미를 더하기 위해 이제 구울 때 그러면은 바삭한 식감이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도 중동아시아나 이제 서남아시아는 철판에 무교병을 구웠습니다. 철판에 무교병을 만들 때 기름을 한 번 더 구워야 했습니다. 이제 화덕에 구울 때는 이제 반죽할 때만 기름을 넣으면 되었었는데 철판에 구울 때는 반죽할 때 기름 한 번, 그리고 이제 철판에 이제 구울 때 기름 한 번, 총 두 번을 넣어야 됐습니다. 기름을 철판에 바르고 이제 반죽을 얇게 펴서 붙이면 1분 정도 있으면 이제 반죽이 누렇게 됩니다. 누렇게 되면 이때 반대편으로 돌려서 1분 정도 구우면은 이제 무교병이 완성이 됩니다. 가끔 너무 오래 구우면은 검게 타는 경우가 있어서 빨리빨리 이제 뒤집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크고 넓적한 무교병이 만들어집니다. 철판에 구운 무교병은 이제 다른 화덕이나 이제 냄비에 구운 것과 다르게 잘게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이제 소제를 드렸습니다.
7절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린다는 말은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반죽한 후 냄비에 구웠다는 말입니다. 냄비는 음식을 끓이거나 그리고 삶는 데 사용하는 주방 도구입니다. 원어를 보면 성경은 이제 냄비가 오늘날 꼭 냄비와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과자나 이제 무교병을 굽는 팬으로 이제 사용되었습니다. 화덕, 철판, 냄비로 구운 무교병을 소제물로 제사장에게 가져가면 기념할 부분을 제단 위에 불사릅니다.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나눠 주었습니다. 화덕이나 철판, 냄비로 무교병 소제를 이제 드렸을 때 유향을 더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고운 가루와 기름으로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값비싼 유향을 감당할 수 없는 이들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물의 물질의 많고 적음에 아니라 드리는 자의 마음과 정성과 진실함을 보았습니다. 11절에서 13절은 이제 여호와께서 소제물을 드릴 때 지켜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1절 모든 소제물에 누룩과 꿀을 첨가하면 안 됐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누룩은 빵을 만들 때 이제 술을 만들 때 부풀게 하는 발효제 역할을 합니다. 누룩은 반죽을 발효시켜 이제 빨리 썩게 합니다. 이제 거룩함을 잃게 하는 부패함을 상징합니다. 성경에서 사람들은 꿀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전투 중에 꿀을 먹고 원기를 회복했습니다. 꿀은 그 당시 요리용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요리용 외에 선물용, 의약품, 수출품으로도 사용됐습니다. 꿀은 그 자체는 부정이 아니지만 단맛을 내는 꿀은 세상의 즐거움과 음란함, 유혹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소제물의 부패함과 음란함을 뜻하는 누룩과 꿀을 함께 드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없었습니다. 12절에 이스라엘 백성은 추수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소제를 드렸습니다. 농사하여 얻은 첫 예물을 번제단에 가져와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모든 첫 열매는 태우지 않고 제사장에게 일부를 주었습니다. 13절 하나님은 이제 모든 소제물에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했지만 소금을 넣으라고 했습니다. 소금을 이제 모든 소제물에 넣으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소금은 음식을 썩지 않게 하는 이제 방부제 역할, 부패를 방지하기에 이제 정결함과 영원함을 뜻했습니다. 13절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예물에 소금을 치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소금을 모든 소제물에 뿌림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의 관계임을 말씀하고 동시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됨을 말씀합니다. 14절에서 16절은 첫 이삭 소제를 여호와께 드릴 때 반드시 그 곡식을 볶고 찢어야 했습니다. 찢는다는 말은 이제 곡식을 절구에 넣고 잘게 만들고 으깨는 행위를 말합니다. 첫 이삭은 땅의 모든 소산물을 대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첫 이삭을 볶고 찢고 기름을 붓고 유향과 함께 이제 제사장에게 가져왔습니다. 제사장은 기름을 부은 첫 이삭 한 움큼을 떼어 기념물로 유향과 함께 화제를 드립니다. 나머지 소제물은 이제 제사장과 성전에서 이제 거룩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이제 하나님 선민이 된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이제 요구되는 지켜야 하는 제사 및 일상생활 규례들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소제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감사 제사이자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제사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우리를 구원하고 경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매일매일 감사 제사와 그 은혜에 감격하여 우리의 삶을 헌신해야 합니다. 둘째, 이스라엘 백성은 소제를 드림으로 제사장에게 음식을 제공하여 그들을 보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들은 그들의 육적인 필요만 채울 뿐 아니라 영적인 필요도 이제 공급했습니다. 왜 제사장이 드렸던 음식들은 거룩한 음식이었습니까? 그들은 이 음식을 먹고 이 음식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소제물이었습니다. 정성스럽게 고운 가루를 만들고 소금을 쳤고 누룩과 꿀을 넣지 않은 거룩한 소제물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세상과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세상의 부패함과 음란함과 유혹과 구별되어 순결함과 정결함의 상징인 소제 예물을 먹음으로 거룩함을 지켜내야 했습니다. 우리도 성도로서 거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자신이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합니다. 고운 가루는 곡식 알갱이가 부서져 자기의 형체를 모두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수없이 체질을 거쳐 이물질과 껍질을 제거되고 맷돌에 수십 번, 수백 번 갈라져야 비로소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정제된 고운 가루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소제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삶, 성화된 삶이 되기 위해서 나 자신이 부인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숨어있는 교만과 욕심, 세상에 묶인 찌꺼기들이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고운 가루가 되기까지 곡식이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듯 우리 역시 나를 부인하고 성화의 삶을 사는 데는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점점 더 정결해지고 마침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향기로운 예물이 될 겁니다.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고운 가루 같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성도와 교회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